마태복음 2장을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2장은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는 1절에서 12절로 동방박사가 헤롯 왕을 찾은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13절에서 15절로 헤롯의 위협을 피해 예수님의 가족이 애굽으로 피신한 내용이 소개됩니다. 세 번째는 16절에서 18절로 동방박사에게 속은 것을 알게 된 헤롯 왕이 두 살 아래 아이들을 학살하는 내용을 말합니다. 네 번째는 19절에서 23절로 헤롯이 죽은 후에 예수님이 애굽을 나와 이스라엘 땅에 들어갔습니다. 마태복음 2장은 지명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수님은 헤롯 왕의 위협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갔고 헤롯 왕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예수님을 갈릴리 지방으로 인도하였는데 여기서 예수님이 정착한 곳은 나사렛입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 애굽으로 피신했다가 나사렛에서 성장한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이동은 구약 성경에 대한 성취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고 이동할 때마다 마태복음 2장은 이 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다 말을 합니다. 마태복음 1장이 족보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소개했다면 마태복음 2장은 지명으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소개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2장은 모세와 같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데 주력합니다. 신명기 18장 18절이 소개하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예수님이라 말하고 싶었던 것이죠. 이를 위해 마태복음은 모세의 삶 위에 예수님의 삶을 포개어 놓았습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 바로의 명령으로 남자 아기가 죽은 것처럼 예수님이 태어날 때도 헤롯의 명령으로 남자 아기가 죽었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살았던 것처럼 헤롯의 위협을 피해 예수님도 애굽에 살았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나온 것처럼 예수님도 애굽을 나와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러한 포개짐은 마태복음 3장 이후로도 계속됩니다. 모세가 홍해를 건넌 것처럼 예수님도 세례자 요한에서 세례를 받았고 모세가 광야에서 40년을 지내며 시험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광야에서 40일을 줄인 후 세 가지 시험을 받았으며 모세가 산 위에서 율법을 받은 것처럼 예수님도 산 위에 올라 율법을 완성하였습니다. 모세의 삶 위에 예수님의 삶이 포개졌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모세보다 더 나은 분입니다. 모세는 애굽은 나왔지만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애굽을 나와 이스라엘 땅에 들어갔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40년을 지내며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40일을 줄인 후 시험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모세는 산 위에서 율법을 받았으나 예수님은 산 위에서 율법을 완성시켰습니다. 비슷하지만 예수님이 더 나은 모습이고 포개지지만 예수님이 더 큰 모습으로 소개된 것입니다.
자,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마태복음 2장을 읽어봅시다. 지명에 유의하며 모세와 같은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을 배워봅시다. 하나님은 구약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약속하였고 마태복음은 구약 성경의 약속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기억하며 총 23절로 이루어진 마태복음 2장을 읽고 공부하고 연구하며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모두 화이팅입니다.